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오늘은 53-1화 채약은 어떻게 하나요 중에서 그 의미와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약의 의미는 몸속의 진기를 하늘에 찬 기운인 청냉수로 이렇게 냉각을 해서 이렇게 고체화한 작고 딱딱한 구슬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기운인 이렇게 천냉수를 활용함으로 이렇게 빛수련의 초입에 들어가는 그런 수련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채약을 만드는 신법은 천지간의 진기를 하주에 흩어지지 않게 고정시키고 백회로 천냉수를 받아 하주에 고정된 진기와 상합시켜 채약을 만든다 입니다. 석문인 하주의 진기를 이렇게 두고서 꾸준히 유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석문에 의식을 이렇게 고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채약 수련의 의의는 진기의 구슬을 만들다입니다. 상대적으로 유연한 그런 진기를 이렇게 석문에 모아서 유지를 하고 그곳에 천냉수를 이렇게 보내서 이렇게 고체화하여 채약을 이루게 되면 전신주천으로 이룬 경지보다 훨씬 더 기의 힘이 강해집니다. 또한 채약을 이루어야 기화신 수련이 가능해집니다. 의식을 고정해서 이렇게 석문에 집중하는 그런 힘과 이렇게 고체화한 그런 진기로 이렇게 깊이 있는 경락의 운기를 통해서 이렇게 삼주가 보다 더 밝아져서 그 삼주의 밝기와 그런 힘이 이렇게 일정 이상이 되었을 때 기화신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채약 수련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약 수련은 먼저 채약을 만들기, 또 채약의 운기, 채약을 통한 경혈 노트 작성으로 구분이 되겠습니다. 채약 수련은 채약 만들기는 말 그대로 진기를 석문에 고정시키고 천냉수를 받아 고체화시키면서 채약을 만들고 채약이 유의미한 의미를 가질 정도까지 성장을 시킵니다. 채약 운기는 이렇게 만들어진 채약을 통해서 체내의 경락을 이렇게 좀 더 높은 밀도로 운기를 하여 이렇게 자신을 이렇게 한 차원 더 거듭나게 합니다. 이후 채약을 통한 이렇게 체외 운기를 통해서 이렇게 공간에 대한 심력과 이렇게 자기 확신을 갖게 하고 이후 경혈 노트 작성을 통해서 이렇게 육신을 강건하게 하고 이렇게 경혈과 하나 되어서 이렇게 마음의 빛을 이렇게 밝히게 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렇게 신성을 참되게 일깨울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체 이치는 이렇게 우주 삼라만상의 이치를 이렇게 그대로 담고 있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이렇게 정성과 노력으로 이렇게 소우주와 대우주의 합의를 통해서 그 섭리를 깨닫고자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체약 수련을 하는데 필요한 주요 혈자리는 두 곳이 있습니다. 진기를 고정하는 데 필요한 석문혈과 하늘의 천냉수를 유입시키는 백회혈이 있습니다. 수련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혈자리의 위치는 정확하게 알고 수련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채약을 이루게 되면 진기가 고체화되었기 때문에 훨씬 더 기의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채약을 통해서 어떤 이제 병의 치료가 더욱 효율적이게 되면서 또 채약을 이루어야 또 기와신의 수련도 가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좀 더 설명하면 이제 그것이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이제 여의삼주라고 하고 있습니다. 수련의 경지가 이렇게 깊어짐에 따라서 여의주가 닦이게 되고 그 닦임에 따라서 이렇게 빛을 발하며 그 빛을 발함에 따라서 여의주의 조화가 이렇게 작용을 하게 되는데 그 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채약이 생겨나는 것도 이 여의주의 조화의 일환일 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채약은 여의주의 빛이 밝아짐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의 수련에 있어서 가장 비중이 있는 초점은 이 여의주의 빛을 밝히는 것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석문도법은 사람에게 있어서 3주, 세 개의 여의주를 닦는 정기신 삼수법이며 태고의 숨결인 석문호흡법은 가늘고 길고 이제 깊은 조식 호흡을 통해서 몸을 고르고 마음을 고르고 또 정신을 고르게 하는 그런 삼수법이 되는 것입니다. 채약을 형성하여 이렇게 운용을 하면 이런 삼수법의 묘리에 근간해서 이렇게 정을 충만하게 하고 또 기를 연마함으로써 이렇게 신을 밝히는 것이기 때문에 수도를 통해서 이러한 정기신 삼수의 그런 원리와 이치를 깊이 득하는 것이 이렇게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